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저희 조경과구들장 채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님들 중에서 요즘 조경직, 기능직으로 취직 시험을 치는데 조경공구, 엔진톱하고 트리머하고 예초기, 요거를 작동을 하는 게 아마 있는 모양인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제 전문 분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실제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엔진톱 시동 걸고 체인 장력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체인톱날 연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동 거는 거하고 작업하는 방법 간단하게 실제로 저희 시청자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공구를 사용할 줄 아느냐 모르냐 하는 거는 제일 처음에 딱 나왔을 때 기름, 톱날 쪽에 톱날 오일, 카브레터 쪽에 연료, 그리고 있는지 확인하고 없으면 보충하고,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기름이 있다면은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야 되겠죠. 뒤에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한 번씩 빼줘야 됩니다. 내려갖고 빼가 확인해보고 찌꺼기 많으면 한번 풀어주시고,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초크레버를 악셀레터를 잡고 완전히 이빠이 끝까지 4단까지 있는데 제일 밑에까지 놓고, 그 다음에 냉간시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중에 무조건 한 터집니다. 한 번 딱 당기가 펑 터지면은 바로 올려 가지고 시동을 걸면 되고, 왜냐면은 한 번 당겼는데 부릉 켰는데 모르고 세 번씩은 당긴다 이러면 이거 올려 가지고도 한 8번, 9번 해야 시동 걸립니다. 그런데 딱 당기가 한 번 부릉 할 때는 올리가 걸면은 한 서너 번 당기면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거 세 번 이상은 절대 당기면 안 됩니다. 세 번을 당기가 안 걸리다, 부릉 소리 안 난다, 그럼 올려 가지고 한 6, 7번 정도 당겨 봅니다. 그래도 안 걸리면 다시 내려 가지고 한 번 당겨보고 부릉 소리 안 나면 다시 한번 당겨보고 부릉 소리 안 나면은 다시 한번 당기고, 그 이상 당기면 안 되고 다시 이거를 올려 가지고 시동을 6, 7번, 10번까지 당기면 무조건 거의 걸립니다. 그래 시동을 걸면 되고요. 시동이 걸리고 나면은 악셀레터를 붕 당기지 말고 붕 이렇게 붕 이렇게 당겨야 이게 저게 초크가 풀립니다. 초크가 당겨 있다는 거는 RPM이 2500 정도 올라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요거는 원래 아이들 상태는 한 1000이나 1200 정도 RPM이 될 겁니다. 그런데 1800 정도가 되면 반클러치 상태가 돼요. 클러치가 원심력에 의해서 저기에다가 하우징에 붙는다는 이야기죠. 붙기 시작하면 반크러치가 되죠. 반크러치가 되면 마찰열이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3분이나 5분 되면 대부분 불나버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번 붕 땡기다 붕 땡기다 놓으면 이제 싹 풀리면은 요래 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초크를 푼 상태에서 1분 정도 또는 2분 정도를 워밍업을 해주고, 그러고 나서 반드시 작업하기 전에는 톱날 오일이 나오는지 충분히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렇게 한 1분 30초 정도 있으면 여기가 흥건하게 오일이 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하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전기톱은요, 나머지는 다 똑같기 때문에 엔진톱으로 그냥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엔진톱 때문에 시험 떨어졌다 그런 사람들을 몇 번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엔진톱은 대구 쪽에서는 주로 이 스틸로 시험을 많이 치고요. 다른 데는 허스크바나로 친 데도 있고 뭐 존스레드로 친 데도 있다 그러는데, 존스레드는 어차피 뭐 허스크바나하고 거의 비슷하니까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스틸 엔진톱 시동 걸고 작업하는 기본적인 방법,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스틸 MS230. 자, 스틸 요거는 시동 거는 게 간단합니다. 시동이 아주 잘 걸립니다. 여기 보면은 요래 가지고 네 단이 있는데 여기 안 됩니다. 요거는 요 로크를 걸고 악셀레터를 당기면 내려갑니다. 자, 올라가는 것도 안 올라갑니다. 자, 잡아야 올라갑니다. 여기 뭐냐면은 요거는 시동 끄는 거, 요거는 평상시 시동 걸린 상태. 그러고 잡으면은 요거는 이제 초크레버가 초크밸브가 잠긴 상태 보이시죠? 그리고 한 칸 올리면은 초크레버가 반 열린 상태. 세 번 이상 당기면 절대 안 됩니다. 세 번까지는 당길 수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해가지고 부릉 하면은 그 다음에는 올려가지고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자, 여기 이거는 이제 이게 뽁뽁이가 없습니다. 펌프가 없다는 이야기죠. 펌프가 없는 게 있고 있는 게 있는데, 저 허스크바나 같은 거는 펌프를 실어 가지고 이거를 이 초크레버를 당기가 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당기면 무조건 터집니다. 붕 터지면은 안 터지더라도 더 당기면 안 됩니다. 더 이상 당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안에 연소실 안에 혼합비가 너무 과해져 가지고 안에 축축하게 되면은 점화 플러그가 눅눅해 가지고 시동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세 번 이상 당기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초크레버를 풀고 시동을 세 번 정도 당기면 걸립니다. 자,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빠이 내려온 상태에서 세 번을 당긴다 그랬죠?
더 당기면 안 됩니다. 한 칸 올리고 시동이 걸리면은 클러치를 풀어줘야 됩니다. 초크를 풀어주는 거죠. 초크는 어떨 때 풀면 악셀레터를 붕 당기다 놓으면 풀립니다. 엔진톱을 새 걸 사가지고 시운전하고 며칠 만에 불이 났다는 거예요. 불이 왜 났겠습니까? 그 원인은 브레이크를 잠가 놓고 이 초크 레버를 안 풀고 그냥 이렇게 놔둔 거예요. 워밍업 한다고. 이러면 5분 안에 불 납니다. 반드시 악셀레터를 붕 잡아 당겨 놔가지고 초크를 풀어줘야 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은 이 상태에서 바로 시동 걸면 걸리는데, 요건 지금 초크가 풀렸습니다. 초크가 풀린 상태고, 내려왔다가 올리가 시동 걸면 초크가 반 초크가 걸린 상태입니다. 이거를 브레이크를 5분 되면 불납니다. 무조건. 악셀레터를 요래 당겨줘야 됩니다. 요거는 제일 중요한 게 그겁니다. 브레이크 풀어주는 거, 그리고 초크 풀어주는 거. 초크 풀고 브레이크 풀고 잠그고, 나머지는 이제 기름만 넣어가지고 양쪽 기름, 여기 악셀레터 있는 손잡이 있는 쪽은 연료고요. 톱날 가까운 곳은 톱날 오일입니다. 왜냐하면 톱날 오일이 여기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어떤 분들은 자꾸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헷갈릴 필요 전혀 없는 게 톱날 오일은 여기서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연료를 갖다가 카브레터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내려오는 거는 톱날 오일, 요거는 연료다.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거라도 다 똑같습니다. 요거 장력 조정하는 거는 항상 그 나사를 풀 때는 이 당기는 쪽으로 풀고, 잠글 때도 당기는 쪽으로 잠가야지, 이래 여기는 상관없습니다. 이래 밀면 되는데 다른 쪽에 이래 막 이런 데서 이래 밀다가 삐끌리 가지고 막 손 비고 뭐 다치고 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이래 쳤을 때 다친다니까요. 이게 삐끌리 막 쾅 치면서 당기면은 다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정비의 기본이죠. 이렇게 당기면 힘도 안정적으로 쓰여집니다. 이렇게 항상 풀 때도 당기는 방향으로 풀고 잠글 때도 당기는 방향으로 잠그고, 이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걸 너무 세게 안 잠가도 돼요. 적당히 잠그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막 세게 잠가가 나중에 풀락하면 막 플라스틱이 깨지고 막 이런 분이 있는데, 그거는 좀 <laughs> 공구에 대한 기본을 모르시는 분이고요. 일단 장력 조정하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틀려요. 톱사들은 자기의 그게 있기 때문에 요래 가지고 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일자 도라위로 넣어서 잠그면은 빤빤해지고 풀면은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한 2kg 정도의 힘으로 당겼을 때 요 가이드가 가이드바 쪽에 약간 나올 정도, 요 정도. 너무 막 힘껏 잡아당기지 마시고 막 10kg, 20kg 잡아당기지 한 2kg 정도 잡아당겼을 때 요 끝이 나올 정도. 요러면은 여기 베어링의 부하도 덜하고 이 톱날 자체의 부하도 덜하고 그러면서 벗겨지지 않는데, 그렇지 않고 너무 느슨해지면은 이게 휙 벗겨지면서 여기가 막 가이드가 다 상해 가지고, 그리고 가이드바도 상하고 그러면서 이거를 톱날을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반드시 요래 당겨 가지고 요 정도 2kg 정도 당겼을 때 요 정도, 요게 가이드가 나올랑 말랑 눈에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요게 요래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글 때도 반드시 당기면서 잠가주라. 이렇게 막 이어서 막 이래 하다 보면 더 빨리 해가 좋긴 하겠지만 안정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요래 갖고 한 5kg 정도 요 길이가 뭐 10cm에서 한 5kg 정도, 5kg 정도 토크로 잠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20kg, 30kg 잠가보면 너무 붑니다. 이거 5kg 정도 요 딱 걸리고 나서는 4분의 3바퀴 정도 더 잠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래 갖고 이래 하면 딱 부하 걸리잖아요. 부하 걸리면 여기서 한 반 바퀴 정도 되겠네요. 반 바퀴 정도. 요래 딱 요 이상 잠그면은 안 됩니다. 철물점에 가면 1,500원 주만 요런 둥근 줄을 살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사가지고 손잡이에 꼽아 가지고 가죽 장갑을 반드시 끼고, 가죽 장갑을 반드시 끼워야 됩니다. 요 톱날 손질할 때는 반드시 가죽 장갑을 끼고, 여기 손잡이가 있다고 가정하고, 손으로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요렇게 잡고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두 번에서 세 번, 너무 많이 밀지 말고요. 자, 요거를 갈 때 손을 요렇게 잡습니다. 요렇게 왼손을. 그리고 오른손으로 요거 스틸은 25도, 허스크바는 30도 정도 됩니다. 요래 잡고 요렇게 딱 잡습니다. 요렇게 톱날을 잡고 두 번에서 세 번, 하나, 둘, 셋 하고 밀고, 지금 브레이크 잠겼잖아요. 브레이크를 풀고. 그리고 현장에 가면은 이런 게 없잖아요. 없으면은 현장에 가가지고 이래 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면은 그냥 저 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나무 배 놨는 거, 이 통나무 같은 거를 이래 잘라 가지고 깊이 이렇게 쭉 잘라요. 잘라가 그걸 갖다가 여기다 공가 가지고 그래 가지고 꼽아 가지고 작업을 여기다 딱 대놔 놓고 작업을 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대놔 놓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합니다. 손으로 딱 잡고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요거는 20도, 25도니까 25도 딱 잡고 이렇게 쭉쭉 밀어주면 됩니다. 막 너무 막 힘차게 막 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이것도 상당히 잘 나갑니다. 오늘은 엔진톱 스틸 MS230 시동 걸고 체인 장력 조절하고 체인 톱날 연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